두피 문신이 얼마나 달라지겠어? 차라리 그냥 돈 모아서 모발이식하지.
일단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네.
탈모는 아니지만 어쨌든 좀 민감한 부위라서 인터뷰 해주시기 좀 쉽지 않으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처음에 이제 두피문신 받기로 결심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음. <laughs> 네. 음. 제가 모발이 되게 얇잖아요. 진짜 모발이 얇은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탈모는 사실 저는 아니거든요. 탈모는 아닌데 이제 조명을 받거나 특히 이제 카메라 찍게 되면은 여기가 비어 보인다 그래야 되나? 하얗게 밝아 보이는. 이제 그래서 저는 평소에 쉐딩을 했었거든요. 근데 쉐딩하게 되면 또 단점이 좀 인위적인? 약간 그 옛날에 무한도전의 박명수 <laughs> 흑채 뿌린 느낌? 이게 또 그렇기도 하고 또 여름철이었어요, 그때가. 여름에 땀 나면은 이렇게 닦으면 닦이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인스타 막 뒤져봤더니 두피 문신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찾아보게 됐습니다.
그러시면 이제 알아보시다가 저희 도트락을 찾아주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되게 기법이 되게 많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이 SMP 두피 문신도 여러 가지 이제 방식이 있어가지고 좀 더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방식이 뭐가 있을까 찾아봤고, 또 두 번째는 이제 경력이요. 원장님 경력이 이제 좀 신뢰가 갈 수 있는 경력이 있는 곳을 좀 추렸고, 또 위치? <laughs> 네, 유지력 이것저것 다 찾아봤던 것 같기도 하고, 원래 제가 물건 하나를 사더라도 리뷰도 하나씩 찾아보는 스타일이고 좀 신중한 편이거든요. 많이 신중해요. 그래서 6개월 정도 서치 기간을 거쳐서 <laughs> 네, 오래 걸렸죠. <laughs> 왜냐면 이게 두피잖아요. 어떻게 잘못되면은 빠지는 게 아니고 반영구적으로 가는 문신이기 때문에 신중할 수밖에 없던 것 같아요. 네.
시술 이제 3회차까지 받으셨는데 받으시면서 통증이나 느낌은 어떠셨는지?
<laughs> 1회차 때는 사실 무서웠거든요. 저는 이제 눈썹 반영구도 해보고 반영구를 아이라인도 해보고 했는데 진짜 아파요. 사실 두피를 문신한다는 게 헉, 이거 진짜 아프겠다. 근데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거짓말이 아니고 <laughs> 저 잘 뻔했었죠, 원장님. <laughs> 저 그때 진짜 잠들 정도로 하나도 안 아파서 너무 신기했었고, 또 마취를 안 했는데 이렇게 안 아플 수가 있나 해서 제가 여쭤봤었어요.
피곤하셔가지고.
이게 안 아픈 게 원래 안 아픈 거냐고. 그랬더니 또 이게 또 그 시술자의 능력 차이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고르기 잘했다 한 번 더 느끼게 됐었고, 사실 1회차 때는 이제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베이스 넣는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딱 봤을 때 눈에 띄게 달라진 거는 사실 느끼지는 못했거든요. 베이스 작업이다 보니까 이거는 뭐 밑바탕 깐 거니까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넘어갔었고, 2회차 때는 이제 또 본격적인 작업이 들어가다 보니까 사진 이제 before after 촬영을 해주시거든요. 제가 봤을 때도 오! 어머! <laughs> 나 지금까지 <laughs> 이거 안 하고 왜 흑채처럼 일일이 거기다가 칠하고 다녔나 싶을 정도로 너무 신기했었어요, 진짜. 그래서 저도 사진 보면서 이렇게 달라졌다고요? 생각을 했었고, 그래가지고 이제 완전하게 다시 태어났죠. <laughs> 네.
그러면 이제 시술 받으시고 이제 주변에 좀 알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반응이 좀 어떠셨어요?
네. 저는 시술 받고 나서 그 before after를 인스타에다가 올렸어요. <laughs> 올리니까 주변에 이제 많은 여성분들 댓글에서 어머 이거 SMP 받았냐고 안 아프냐고 먼저 물어보셨고, 두 번째가 대박이라고? 그리고 또 친구들 중에서는 이제 남자 사람 친구들이 <laughs> 너 뭐야? 너 두피 문신했어? 이러면서 되게 신기해하더라고요. 그래서 너 탈모 있었어? 그래서 아, 탈모가 있던 건 아닌데 이제 모발이 얇다 보니까 했다 하니까 친구들이 되게 신기해하면서 너무 잘했다고 되게 친구들이 더 만족해 하더라고요. <laughs> 제 두피 문신인데. 네.
자, 그러면 이제 뭐 주변에 고민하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 어떤 말씀 드릴까요?
네. 제 나이가 이제 20대 후반인데 좀 더 일찍 알았으면은 아, 더 빨리 할 걸 그 생각? 왜냐면은 제 어릴 때 사진들 보면은 여기가 까매요. 색칠한 것처럼. <laughs> 지금 사진들은 되게 풍성해 보이고 자연스러운 사진들인데 옛날 사진들 보면은 어머 내가 어떻게 저렇게 색칠하고 돌아다녔지? 하는 생각이 드는데, 뭔가 고민하신다면 사실 아쉬운 점이 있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해결책을 빨리 해결할 수 있다면 도트락 SMP 만나보시고 해결해 보시면 되게 만족도 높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사실 고민하는 이유가 두피 문신이 뭐 얼마나 달라지겠어? 차라리 그냥 돈 모아서 모발이식하지 이런 생각 많이 하실 수 있거든요. 저도 했었고. 근데 여기에다 사실 모발을 이식한다는 게 <laughs> 뒷머리를 빼다가 쓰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굵기도 다를 수밖에 없고, 또 그리고 사실 심더라도 또 빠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들었어요. 정수리 쪽은 특히나. 그래서 아무래도 또 유지력도 그렇고 자연스러움 때문에라도 SMP 시술을 받는 거는 되게 좋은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예쁜 모습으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네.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